안녕하세요. 솔루션파트너티비의 정팀장입니다. 사업자를 보유한 분들의 경우는 dsr 규제와 관계없이 운영기간이 짧고 길고를 떠나서 사업자 단독 상품 또는 본인 앞으로 집과 차량을 소유 중이라면 이금융권, 즉 캐피탈과 저축은행권에서 신용대출 담보대출 한도를 더 높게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신가요? 사업자와 결합한 신용대출은 말 그대로 집과 차를 이용해 담보대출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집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담보 설정 없이 대출 한도를 더 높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담보대출은 말 그대로 집과 차를 이용해 선순위 담보대출을 대환하는 조건 또는 후순위 담보대출을 추가로 받는 조건으로 담보에 설정을 적용하고 한도를 더 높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자와 결합한 이러한 대출들은 사업자 대출로 한도가 발생되기 때문에 dsr 규제에 특별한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어 자금이 필요한 사업자분들에게 큰 도움을 주곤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승인 사례와 함께 사업자가 이용할 수 있는 사업자 담보대출과 신용대출 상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씨는 직장을 그만두면서 사업장을 오픈하였습니다. 사업을 준비하면서 직장인으로 사용할 수 있는 대출은 이미 사용한 상황이었고 이제는 직장도 퇴사하였기에 대출을 사용하며 떨어진 신용점수 그리고 짧은 운영기간으로 은행에서는 더 이상 대출이 쉽지 않은 상황이었지요. 추가 대출을 알아보다 상담을 요청하였고 상담을 하다 보니 본인이 소유한 자동차가 있었으며 자동차엔 중고차 할부금의 일부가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신용도가 떨어지긴 했어도 아직 이금융권에서 자금 마련 시 꼭 문제가 될 만한 점수는 아니었기에 사업자와 자동차를 결합한 사업자 혜택 상품 중 사업자 오토론으로 선순위 대환 또는 후순위 담보대출 추가의 가능성을 체크해 볼 수 있는 조건으로 함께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사업자금으로 Y금융사에서 한도가 발생되었고 사업기간이 짧은 것과는 무관하게 차량의 한도는 최대 사천팔백만 원까지 발생되었습니다. 단, 이용 중인 중고차 할부금 천팔백오십만 원을 대환하는 조건이었으며 타 금융사들 중에 후순위 추가 담보대출로만 최대 천삼백만 원의 한도가 발생되었던 곳은 있었지만 상환기간도 늘리고 매월 납입하는 금액도 줄이면서 대출 건수도 늘리지 않고 오히려 사업자로 대출이 발생되기 때문에 신용을 평가하는 전산에도 대출이 보여지지 않아 신용점수가 좋아지는 현상까지 한 번에 해결을 할 수 있었기에 고민하지 않고 바로 진행을 하여 넉넉한 자금을 보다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박 씨의 경우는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었지만 매출이 높은 상황은 아니었고 이용 중인 정부 상품과 신용대출 등으로 신용점수도 많이 떨어져 더 이상 한도 발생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상담 시 본인 명의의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장점이 있었고 아파트를 활용해 사업자 후순위 담보대출 또는 무설정 무담보 아파트 신용대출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요. 사업자 후순위 담보대출은 아파트를 구매할 때 사용하고 있던 은행권의 담보대출은 그대로 두고 후순위로 근저당 설정을 적용하면서 추가적인 자금을 사업자금으로 사용하는 것을 뜻하며, 무설정 무담보 아파트 신용대출은 담보대출의 진행 방식이 아닌 말 그대로 근저당 설정 없이 담보를 제공하지 않고 재산이 있다는 것을 상환 능력이 높다고 평가해 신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 한도를 최대한으로 상향시켜 대출을 진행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사업자 상품이지요.
박 씨의 경우엔 함께 사는 배우자에게 대출을 사용할 부분이 알려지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컸고 그로 인해 담보대출로 진행 시엔 담보를 제공해야 하기 때문에 근저당 설정이 적용되는 부분에 진행을 하는 건 부담스러워했습니다. 그래서 본인 이외엔 아무도 알지 못하는 무설정 무담보 아파트 신용대출을 선택하여 진행을 하게 되었고 최대 한도 육천사백만 원을 아주 간단히 비대면 진행 방식으로 대출 신청 당일 마무리까지 할 수 있게 되었지요. 박 씨는 최대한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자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은 기존 이용 중인 카드론, 현금 서비스, 그리고 캐피탈권의 대출을 정리하여 채무 건수도 최소화되었고 또 사업자를 결합해서 진행하였기에 김 씨와 마찬가지로 신용을 평가하는 전산에도 대출이 보여지지 않아 신용점수가 좋아지는 현상까지 한 번에 해결을 할 수 있었으며 그 후 오 개월 정도 신용관리를 한 뒤 떨어진 신용점수에 맞게 진행되었던 금리를 보다 낮은 금리로 전환하는 대환대출 방법으로 금리에 대한 이익까지 얻을 수 있게 되었던 매우 좋은 사례였지요. 이처럼 사업자들을 위한 캐피탈과 저축은행권의 상품들은 여러 가지가 존재합니다. 물론 사업자 단독 상품도 활용할 수 있는 금융사도 있지만 사례처럼 결합으로 진행 시 보다 유리한 자금 마련을 할 수 있는 상품들도 몇몇 곳에 준비가 되어 있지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 조건에 유리한 금융사와 승인율을 높이며 진행하는 방법을 개인적으로 확인해 본다는 건 사실상 전문가가 아닌 이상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현재 어떻게 대출을 이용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계신다면 늘 말씀드리는 이야기지만 대출은 언제나 상담사와의 상담을 통해 본인의 조건에 유리한 쪽으로 안내받고 조금 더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이 유리하니 꼭 여신금융협회에 등록된 안전한 대출 상담사와의 무료 상담부터 받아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대출 상담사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을 위해 링크로 남겨두었으니 함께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대출 상담과 진행은 모두 언제나 유료가 아닌 절대적 무료입니다. 즉 모르는 게 있을 땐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 꼭 여러분들도 대출에 대한 계획이 있거나 진행이 필요하다면 상담, 꼭 상담부터 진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오늘도 대출의 진행 방식을 안내해 드립니다. 대출은 상담 예약을 하고 전화로 상담 후 비대면 방식으로 전국 어디서든 모바일 진행이 가능합니다. 때문에 요즘은 진행 절차 또한 간편합니다. 일 대일 맞춤 상담을 통해 개인의 조건에 맞는 금융사를 선별받고 신용에 영향이 없는 한도 금리 비교를 한 다음 서류 안내 후 심사를 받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사와 함께 상담 후 진행을 한다면 무분별한 앱이나 인터넷을 통해 조건에 맞지도 않는 금융사로 조회를 하며 의미 없는 조회 건수만 올리는 방식이 아닌 개인의 현재 상황에 맞는 선별된 금융사 위주로 진행부터 마무리가 될 때까지 함께하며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더욱 이해하기 쉽고 안전합니다.
여러분, 꼭 알고 진행하세요. 정상적인 금융사의 상품을 통해 진행을 한다면 진행 시 지불해야 할 개별적인 비용이나 수수료 발생은 일체 없습니다. 또한 금융사들은 대출을 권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고객들에게 전화나 문자를 먼저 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안전한 금융거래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사업자 결합상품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무엇이든 혼자 고민만 한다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실 땐 전문가와 무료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